안녕하세요. Denis Kang Denis Kang입니다. 미 연방준비은행이 삼월 금리 인상을 예고하고 있고 주식과 코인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주택 가격 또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토론토 부동산은 시장의 우려와는 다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티에이 주택 평균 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대비 이십칠만 육천칠백 달러 상승한 백이십사만 이천팔백 달러를 기록하면서 전년 동월 대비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상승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을 기준으로 보자면 한 달간 팔만 오천 달러, 퍼센트로 보자면 칠 점 삼 퍼센트 상승하는 무서운 상승세를 보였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 인상에 대한 불안감이 드리워진 가운데 주택 가격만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새해 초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처럼 가격이 상승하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공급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매월 말일 기준 판매량 대비 재고량을 보자면 시월부터 한 달 판매량보다 재고량이 낮아지는 추세를 보이며 지난 십이월 달에는 판매량 대비 재고량이 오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지면서 재고 부족으로 인한 일월 판매가 상승은 예견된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월 말 기준 재고량도 전년 대비해서 사십사 퍼센트 감소한 상태이고 일월 판매량 기준 재고량도 칠십 퍼센트 수준인 것으로 나타나 이번 이월 달에도 가격 상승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지난 십 년간 판매량 대비 재고량 평균이 이백 퍼센트인 점을 감안하면 시장에 남아있는 재고량이 얼마나 낮은 수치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가격이 다시금 급등하면서 시장에 나오는 대부분의 매물이 복수 오퍼를 받고 있는 상황이며 이로 인해 바이어 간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고 asking price보다 높은 금액을 제시해야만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상황을 강요당하고 있어 주택을 구입하고자 하는 분들의 한숨과 절망이 커져만 가고 있는데요. 미래가 더욱 암담한 점은 시장의 공급 부족 현상이 쉽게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택가격이 지난 일 년간 급등하면서 생애 첫 주택을 구입하시는 분들에게는 기회가 사라지고 있지만 기존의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주택을 옮기기 위해서는 더 많은 돈을 필요로 하기에 쉽게 이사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 단기간 매물이 증가하기를 기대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매물이 줄어들고 판매가도 올라가면서 판매량이 줄어야 하지만 지난 일월 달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이어 역사상 두 번째로 일월 판매량이 높았던 달로 기록되었습니다.
단기간 가격 급등과 금리 인상을 앞둔 시점에서도 높은 판매량을 유지하는 이유는 인구 증가에 따른 수요 증가 때문인데요. 그 중에서도 사십만 명이 넘는 이민자가 들어오면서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같은 높은 수요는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에 공급되는 매물은 부족하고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면 주택가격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한 것일까요? 주택가격이 결정되는 세 가지 요소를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주택가격 형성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수요와 공급 현상은 앞서 말씀드렸으니 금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과 같이 코로나 이전 캐나다 중앙은행 기준금리는 일 점 칠오 퍼센트였습니다. 코로나 발생 이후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까지 내리면서 대출금리 또한 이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면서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금리가 낮아지면서 시중에 풀린 자금의 대부분이 주식과 코인 등에 물리면서 부동산을 포함한 자산 가격이 급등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작년 하반기부터 with 코로나 시대를 선포하면서 보복 소비라는 신조어가 생길 만큼 소비가 늘어나고 설상가상 글로벌 공급망 체인이 붕괴되면서 늘어난 소비를 감당할 만큼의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인플레이션이 오면서 소비자 물가가 사 점 팔 퍼센트 올랐다고 하지만 실제 느끼는 체감 물가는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상황입니다. 결국 미국 정부에서도 인플레이션이 우려할 만한 상황이며 이를 통제하기 위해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삼월 금리 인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인상되면 결국 이자 비용이 늘어나 대출이 줄어들게 되고 이로 인해 보유 자산을 팔아 대출금을 상환하는 경우가 늘어 자산 가격은 하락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주식과 코인 가격이 급락하면서 초긴장 상태에 들어선 상황입니다. 그럼 금리에 영향을 받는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금리가 인상되더라도 당분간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주택가격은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 이전 기준금리가 일 점 칠오 퍼센트를 유지했지만 이 기간 주택가격은 상승세를 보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 미만에서는 주택가격 상승을 저지할 만한 위력을 갖고 있지 않아 보입니다. 앞으로 금리가 인상되어도 예전 기록에서 보인 것처럼 영 점 이오 퍼센트씩 단계적으로 인상할 가능성이 높고, 금리 인상으로 인한 경기 위축을 최소화하기 위해 올해 안에 세 번 또는 네 번 나눠서 인상할 것으로 예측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주택가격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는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이뤄야만 가능한데요. 공급을 단기간에 늘린다는 것은 건축기간을 감안하면 불가능할 것이고, 그렇다면 수요를 줄여야 수요 공급을 맞출 수 있는데요. 수요를 줄이는 가장 강력한 수단인 금리 인상이 인구 증가로 인한 수요 증가를 억누를 수준까지 가기에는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즉, 금리 인상으로 주택가격이 떨어질 것이라는 희망 또는 불안감은 당분간 접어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처럼 무섭게 오르는 주택가격을 관망할 수밖에 없는 걸까요? 여기서 정부의 규제 정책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 토론토시에서는 투자용 주택을 판매할 때 투기세를 물리는 방안을 논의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는 높은 주택가격으로 실수요자가 집을 구하지 못하는 상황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최대 수익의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투기세를 부과해서 투기 세력을 방지하고 주택가격 안정에 필요한 정책이라 본격적인 논의가 시작되면 주택가격 상승에 발목을 잡을 수 있는 대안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지난 이월 이일 토론토시에서는 기존 주택 뒷마당에 최대 천이백구십일 스퀘어 피트 넓이로 가든 스윗을 신축할 수 있는 제도를 승인했는데요. 새로운 정책은 토론토시에 있는 대부분의 단독주택에 적용 가능한 제도로 제한된 토지에 주택 공급을 늘림으로써 지금과 같은 공급 부족 현상 해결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입법된 가든 스윗 신축 법률에 대한 자세한 설명 영상을 준비해서 올릴 예정이니 이 정책으로 큰 혜택을 받길 원하시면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면 남들보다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갑자기 높아진 주택 가격으로 구매를 못하거나 포기하는 분이 늘어나고 원하는 매물을 찾을 수 없어 높아지는 주택 가격을 바라만 봐야 하는 상황에 놓인 분들이 많습니다. 십 년 넘게 부동산 일을 하면서 지금처럼 구매자분들이 힘든 상황에 놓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상황에서는 주택가격이 앞으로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택 구매 시 도움과 용기가 필요한 분이시라면 Denis Kang 부동산팀과 함께 하시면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